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 프로야구는 이정후 선수의 이름 하나로 거대한 물결처럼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서 단 한 번의 경기로 리그 전체의 판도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유례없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상대팀 감독은 믿기 어려운 경기력에 충격을 받아 사임 의사를 밝히게 되었고, 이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기며 스포츠 뉴스의 중심을 차지했습니다. 잠실구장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 엘지 트윈스 간의 시즌 십이 차전은 평범한 정규 시즌 경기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정후 선수에 의해 이정후 선수를 위해 펼쳐진 경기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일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이정후 선수는 엘지 선발 김일수 투수의 첫 공을 받아쳐 좌중간을 가르는 이 루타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워낙 그다운 타구였기에 팬들은 단지 역시 이정후라고 외쳤을 뿐입니다. 그러나 삼 회 초 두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는 다시 한번 김일수의 바깥쪽 변화구를 밀어쳐 우측 담장을 때리는 대형 이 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지는 장타들로 분위기는 달아올랐지만 진짜 장면은 아직 남아있었습니다. 문제의 오 회 초 키움이 삼 대 이로 뒤진 가운데 일 루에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세 번째 타석에 나섰습니다. 마운드에는 여전히 김일수가 있었고 앞선 두 번의 이 루타에도 불구하고 엘지 배터리는 그를 정면으로 상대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김일수의 슬라이더를 퍼올려 좌측 담장을 훌쩍 넘기는 백이십오 미터 비거리의 대형 투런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 한 방으로 키움은 사 대 삼으로 역전했고 이정후는 개인 한 경기 최다 장타 기록에 가까워졌습니다. 팬들은 열광했고 중계진은 괴물 같은 타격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끝났다면 기정후의 맹활약 정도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충격적인 순간은 육 회 초에 등장한 엘지의 두 번째 투수 박명근을 상대로 이어졌습니다. 이정후는 무사일로에서 또 하나의 투런 홈런을 좌측 담장 너머로 터뜨렸습니다. 말 그대로 홈런 잔치의 나이였습니다. 믿기 어려운 연속 장면들의 야구장은 순식간에 열기의 소용돌이로 변했습니다. 이, 이 홈런으로 키움은 육 대 삼으로 달아났고 이정후는 한 경기 홈런을 기록하며 자신의 괴물 같은 장타 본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팔 회 초 엘지의 세 번째 투수 백승현을 상대로 이정후는 좌중간 깊숙한 곳을 가르는 삼 루타를 날리며 오 이닝 연속 장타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완성했습니다.
일 회 이 루타, 삼 회 일 루타, 오 회 홈런, 육 회 홈런, 팔 회 삼 루타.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오 타수 오 안타 일 루타 두 개 삼 루타 한 개 홈런 두 개 육 타점 오 득점이라는 믿기 힘든 수치를 남기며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하루를 완성했습니다. 그의 타율은 단숨에 삼 할 칠 푼 오 리로 치솟았고 오피에스는 일 점 일오공을 훌쩍 넘겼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폭발적인 퍼포먼스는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그의 타구 하나하나가 엘지 트윈스의 더웃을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특히 엘지의 염경엽 감독은 이정후의 활약에 정면으로 타격을 입으며 충격적인 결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경기가 이어지는 동안 염경엽 감독의 얼굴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오 회 이정후에게 역전 투런 홈런을 맞았을 때는 고개를 떨은 채 말없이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육 회에 또다시 투런 홈런을 허용했을 때는 더욱 벤치에 그대로 주저앉아 허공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절망감과 더불어 속수무책이라는 무력함이 뚜렷했습니다. 경기가 구 대 삼 키움의 완승으로 마무리되자 엘지 트윈스 선수들은 무거운 표정으로 더웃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공식 인터뷰. 기자들은 승리의 주역 이정후에 대한 질문을 던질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염경엽 감독의 입에서 나온 말은 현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이정후 선수의 타격은 제가 야구를 해오고 감독직을 수행하면서 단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정말로 믿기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저희 투수들이 모든 걸 던졌지만 도저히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이 팀을 더 이상 이끌 자신이 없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엘지 트윈스 감독직에서 사임할 것을 밝힙니다. 이 발언은 마치 현장에 폭탄이 떨어진 듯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기자들은 술렁이기 시작했고 카메라 플래시는 일제히 터졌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짧은 말만 남긴 채 인터뷰장을 떠났고 엘지 구단 관계자들도 상황을 전혀 예측하지 못한 듯 당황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염경엽 감독의 사임 선언은 단순한 지휘봉 내려놓기가 아닙니다. 이는 이정후 선수의 미친 활약이 리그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현재 리그 이 위를 지키고 있는 강력한 팀입니다. 그런 팀의 사령탑이 단 한 선수의 활약에 충격을 받아 자리에서 물러났다는 사실은 이정후 선수의 괴물 같은 경기력이 얼마나 위협적이고 상대팀에 큰 충격을 줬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정후의 활약 덕분에 키움 히어로즈는 오 연패의 고리를 끊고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엘지 트윈스는 뼈아픈 한 패배를 당했을 뿐 아니라 감독의 돌발적인 사퇴로 인해 팀 내 분위기에 큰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엘지를 안정적으로 이끌며 시즌 내내 우승 후보로 올려놓은 주역이기에 그의 사퇴는 엘지 선수들과 팬들에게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 선수의 믿기 어려운 활약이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 큰 획을 그은 것은 물론 향후 순위 싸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엘지의 갑작스러운 감독 교체는 다른 상위권 팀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고, 키움은 이정후를 앞세워 중위권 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구계 인사들은 이정후가 메이저 리그에 가지 않고 케이비오 리그에 남아있다는 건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축복이다. 저런 괴물 같은 활약은 야구사 전체에서도 보기 힘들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메이저 리그 스카우트들조차 이 경기를 보고는 말도 안 된다. 메이저 리그에서도 통할 수준이 아니라 리그를 장악할 수준이다라고 극찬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이번 한 경기만으로도 이정후는 왜 케이비오 최고의 타자이자 국가대표 톱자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입증해 보였습니다. 그의 꾸준함과 천부적인 타격 센스는 익히 알려져 있었지만 이번 오 이닝 연속 장타는 그의 가능성이 어디까지 뻗어갈지를 가늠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모든 야구 팬들의 관심은 온전히 이정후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번 시즌 자신의 최고의 시즌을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활약은 키움 히어로즈를 가을 무대까지 이끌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메이저 리그 진출을 노리는 이정후에게 이번 경기는 최고의 쇼케이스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날 경기의 파장은 단순히 이정후가 잘했다라는 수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서울 잠실야구장을 가득 메운 이만 오천여 명의 관중들은 경기 종료 후에도 한참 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키움 팬들은 기쁨과 흥분의 목소리를 높였고, 반대로 엘지 팬들은 믿기 힘든 패배와 감독의 갑작스러운 사임 발표에 멍하니 더그아웃 방향만 바라봤습니다. 마치 경기 후에도 숨가쁜 드라마가 이어지고 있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정후의 오타수 오안타, 그리고 오 이닝 연속 장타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서도 손에 꼽힐 기념비적 성과입니다. 기록원들도 경기 후 자료를 정리하면서 이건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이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록으로 본 이정후의 날. 오타수 오안타, 이 루타 두 개, 삼 루타 한 개, 홈런 두 개, 육 타점, 오 득점, 오피에스 일 점 일오공 돌파, 장타율 폭등. 이 수치는 단순히 하루 잘한 성적이 아닙니다. 시즌 전체 판도에 영향을 미칠 만큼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무엇보다 일 회 첫 타석에서부터 팔 회까지 모든 타석에서 장타를 만들어낸 집중력과 타격 감각은 타격기계라는 표현 외에는 설명이 불가능했습니다. 상대팀을 무너뜨린 심리전. 이정후의 장타 퍼레이드는 단순히 점수를 올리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엘지 투수진은 첫 번째 이 루타를 맞은 뒤에도 변화구 위주의 낮은 코스 공략이라는 원칙을 유지했지만 이정후는 놀랍게도 그 공략을 정확히 예측한 듯 대응했습니다. 삼 회에는 바깥쪽 변화구를 밀어치며 또 이 루타를 만들었고 오 회와 육 회 홈런은 사실상 투수와 포수 모두가 한순간에 멘탈이 무너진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육 회 홈런 직후 엘지 불펜의 워밍업이 멈추는 장면은 상징적이었습니다. 박명근 투수가 마운드를 내려오자 불펜에서는 아무도 급히 몸을 풀지 않았고 벤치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마치 누가 나가더라도 오늘은 막을 수 없다는 체념이 번진 듯했습니다. 언론의 폭발적인 반응. 경기 직후 국내 스포츠 언론은 물론이고 해외 야구 전문 매체까지 이정후의 활약을 톱뉴스로 다뤘습니다. 한국 스포츠타임즈, 한 경기로 판도를 흔든 남자, 이정후, 엠엘비 네트워크 코리아, 메이저리그에서도 보기 힘든 장타 행진. 일본 스포츠호치, 한국의 천재 타자, 엔피비 대신 엠엘비로 가야 할 이유를 증명하다. 특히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현장에 대거 방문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이날 경기가 엠엘비 쇼케이스 성격을 띠고 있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 키움 구단 관계자는 오늘 경기 전부터 여러 구단의 스카우트들이 표를 예매하고 들어왔다며 이정후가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킨 경기였다고 귀띔했습니다. 이정후의 경기 후 인터뷰. 이정후는 경기 후에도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타격감이 좋았던 건 사실이지만 오늘은 운이 많이 따랐습니다. 무엇보다 팀이 연패를 끊어낸 게 기쁩니다. 개인 기록은 다음에 생각하겠습니다. 겸손한 답변이었지만 기자석에서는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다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한 야구 해설위원은 오늘 이정후는 투수의 구종과 구속, 타이밍을 모두 꿰뚫고 있었다. 그게 가능하려면 엄청난 데이터 분석과 자기관리가 전제돼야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으로의 파장. 이 경기로 인해 케이비오 순위 싸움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연패를 끊고 상승세 전환, 중위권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 엘지 트윈스, 감독 사임, 선수단 분위기 급격히 침체. 다른 상위권 팀들, 엘지의 혼란을 틈타 순위 도약 가능성. 무엇보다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미 몇몇 구단에서는 올 시즌 후 반드시 접촉할 것이라는 의사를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정후가 한국 무대에서 얼마나 더 오래 뛸지, 혹은 내년 시즌 엠엘비에서 볼 수 있을지는 이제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 선수의 믿기 어려운 활약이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 큰 획을 그은 것은 물론 향후 순위 싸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엘지의 갑작스러운 감독 교체는 다른 상위권 팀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고, 키움은 이정후를 앞세워 중위권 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구계 인사들은 이정후가 메이저 리그에 가지 않고 케이비오 리그에 남아있다는 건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축복이다. 저런 괴물 같은 활약은 야구사 전체에서도 보기 힘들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메이저 리그 스카우트들조차의 경기를 보고는 말도 안 된다. 메이저 리그에서도 통할 수준이 아니라 리그를 장악할 수준이다라고 극찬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이번 한 경기만으로도 이정후는 왜 케이비오 최고의 타자이자 국가대표 톱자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입증해 보였습니다. 그의 꾸준함과 천부적인 타격 센스는 익히 알려져 있었지만 이번 오 이닝 연속 장타는 그의 가능성이 어디까지 뻗어갈지를 가늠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모든 야구 팬들의 관심은 온전히 이정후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번 시즌 자신의 최고의 시즌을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활약은 키움 히어로즈를 가을 무대까지 이끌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메이저 리그 진출을 노리는 이정후에게 이번 경기는 최고의 쇼케이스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날 경기의 파장은 단순히 이정후가 잘했다라는 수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서울 잠실야구장을 가득 메운 이만 오천여 명의 관중들은 경기 종료 후에도 한참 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키움 팬들은 기쁨과 흥분의 목소리를 높였고, 반대로 엘지 팬들은 믿기 힘든 패배와 감독의 갑작스러운 사임 발표에 멍하니 더그아웃 방향만 바라봤습니다. 마치 경기 후에도 숨가쁜 드라마가 이어지고 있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정후의 오타수 오안타, 그리고 오 이닝 연속 장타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서도 손에 꼽힐 기념비적 성과입니다. 기록원들도 경기 후 자료를 정리하면서 이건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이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록으로 본 이정후의 날. 오타수 오안타, 이 루타 두 개, 삼 루타 한 개, 홈런 두 개, 육 타점, 오 득점, 오피에스 일 점 일오공 돌파, 장타율 폭등. 이 수치는 단순히 하루 잘한 성적이 아닙니다. 시즌 전체 판도에 영향을 미칠 만큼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무엇보다 일 회 첫 타석에서부터 팔 회까지 모든 타석에서 장타를 만들어낸 집중력과 타격 감각은 타격기계라는 표현 외에는 설명이 불가능했습니다. 상대팀을 무너뜨린 심리전. 이정후의 장타 퍼레이드는 단순히 점수를 올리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엘지 투수진은 첫 번째 이 루타를 맞은 뒤에도 변화구 위주의 낮은 코스 공략이라는 원칙을 유지했지만 이정후는 놀랍게도 그 공략을 정확히 예측한 듯 대응했습니다. 삼 회에는 바깥쪽 변화구를 밀어치며 또 이 루타를 만들었고 오 회와 육 회 홈런은 사실상 투수와 포수 모두가 한순간에 멘탈이 무너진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육 회 홈런 직후 엘지 불펜의 워밍업이 멈추는 장면은 상징적이었습니다. 박명근 투수가 마운드를 내려오자 불펜에서는 아무도 급히 몸을 풀지 않았고 벤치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마치 누가 나가더라도 오늘은 막을 수 없다는 체념이 번진 듯했습니다. 언론의 폭발적인 반응. 경기 직후 국내 스포츠 언론은 물론이고 해외 야구 전문 매체까지 이정후의 활약을 톱뉴스로 다뤘습니다. 한국 스포츠타임즈, 한 경기로 판도를 흔든 남자, 이정후. 엠엘비 네트워크 코리아, 메이저리그에서도 보기 힘든 장타 행진. 일본 스포츠호치, 한국의 천재 타자, 엔피비 대신 엠엘비로 가야 할 이유를 증명하다. 특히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현장에 대거 방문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이날 경기가 엠엘비 쇼케이스 성격을 띠고 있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 키움 구단 관계자는 오늘 경기 전부터 여러 구단의 스카우트들이 표를 예매하고 들어왔다며 이정후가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킨 경기였다고 귀띔했습니다. 이정후의 경기 후 인터뷰. 이정후는 경기 후에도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타격감이 좋았던 건 사실이지만 오늘은 운이 많이 따랐습니다. 무엇보다 팀이 연패를 끊어낸 게 기쁩니다. 개인 기록은 다음에 생각하겠습니다. 겸손한 답변이었지만 기자석에서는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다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한 야구 해설위원은 오늘 이정후는 투수의 구종과 구속, 타이밍을 모두 꿰뚫고 있었다. 그게 가능하려면 엄청난 데이터 분석과 자기관리가 전제돼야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으로의 파장. 이 경기로 인해 케이비오 순위 싸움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연패를 끊고 상승세 전환, 중위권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 엘지 트윈스, 감독 사임, 선수단 분위기 급격히 침체. 다른 상위권 팀들, 엘지의 혼란을 틈타 순위 도약 가능성. 무엇보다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미 몇몇 구단에서는 올 시즌 후 반드시 접촉할 것이라는 의사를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정후가 한국 무대에서 얼마나 더 오래 뛸지, 혹은 내년 시즌 엠엘비에서 볼 수 있을지는 이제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됐습니다.